소다야, 오늘은 안녕? 오늘은 윙 트리밍 하러 가는 날이야. 알았지? 가시를 진짜 많, 많이 자랐다.
자, 그렇지. 어때? 우리 소다 오랜만이네. 밖에 하는 거. 안녕. 어, 물어, 물고 돌아. 아니, 그 아빠가 돌려놨는데 그걸 또 돌리면 어떡해. 소다야. 아, 알았어. 물고 놀아. 아니, 이거를 아빠가 다 돌려놨는데. 아니, 그만, 그만 움직여봐. 잡아.
소다야,
어, 됐다. 잡았다.
소다야, 괜찮아.
나 이거 왜 이렇게 못 끼냐? 응?
내가 잘 깨는데 포켓폰 들고.
그러니까. 걸, 아, 걸렸다.
됐다! 소다 잘했어. 얌얌이 하나 줄까봐.
일로 와. 안 먹어?
어, 놀랬어.
안 먹어?
무서워.
어, 가자, 가자.
음. 이거는 물통. 그리고 이건 간식, 이거는 밥. 어리둥절. 소다야, 무서운 거 아니야.
엄마, 엄마 벨트 했어?
음. 소다야, 무서운 거 아니야. 알았지? 음. 오잉? <laughs> 귀여워. 음. 소다야, 무서운 거 아니야. 알았지? 도너츠 있어? 음.
멱살 잡고 있는 것 같아?
<laughs> 근데 얘가 굉장히 안정적이야, 지금.
어, 응.
보기에는 그런데.
멱살 잡고 있는 것 같아.
우리 가서 소다 친구들도 만나고 하자. 솔직히 정리가 진짜 많이 안 됐네.
어.
응, 소다야. 소다 둥절에?
어, 놀랬어.
어, 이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.
엄마는 안 물잖아. 근데 내가 이렇게 가면 나는 너무 <laughs> 무서울 때는 이렇게 뭔가 탁 잡혀서 자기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.
음. 어, 얘 지금 내 손바닥에 몸을 엄청 밀착시켜. <laughs> 이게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. 내가 소다야, 너 무슨 생각해?
그냥 무서워.
어?
아, <laughs> 되게 소심하게.
뽀뽀할까? <laughs> 어.
뽀뽀할까?
음. 아, 소다야, 소다야, 뽀뽀할까?
뽀뽀할까?
음, 뽀뽀, 뽀뽀.
어, 목소리가 좀 돌아오네.
근데 한국에는 그 앵무새 카페 이런 거 있어가지고 진짜 친구들 만나게 해줄 수가 있는데 호주는 그런 건 없어, 그치?
그러니까.
사실상 우린 pet shop인 거지 카페는 아니. 그런 앵무새 놀게 해주는 데는 아니잖아. 응? 아기 소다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. 소다야, 안녕. 도착했습니다.